강 사장 무사히 집으로 들어갔어요. 사실은 그 얘기 해주려고 왔어요. 그날 보니까 생각보다 걱정 많이 하는 것 같던데. 저 부회장 자리 취임했다는 얘기는 순정이한테 들었죠? 갑니다 그럼.
저 가끔 묵밥 생각나면 와요.
고맙소.
올 때 전화를 하고 와야 내가 가게에 있지.
내일 봅시다 그럼.
내일 또?
순진하시기는. <laughs>
아니, 아버님은 어떻게 우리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그런 결정을 내리시지?
아니, 그게 무슨 상의가 필요한 일이야?
한 달에 4천만 원씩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그 통장을 아주버님한테 어떻게 맡기냐고.
아, 그럼 형님 멀쩡히 계신데 나한테 맡기시나? 난 한의원도 운영해야 되잖아.
고양이한테 생선 가게를 맡기시지.
건물 명의를 다 넘겨주신 것도 아니고 월세 들어오는 통장 하나 넘겨주신 건데.
그래도 재수 씨 입장에서야 섭섭하겠지. 뭐 그거야 그 은복이도 마찬가지일 테고.
건물 명의는 명의고 당장 현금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게 얼마냐고요. 아주버님이 다달이 몇백씩 집어쓰셔도 표도 안 나게 생겼어.
아버지가 검사하신다잖아.
맑은 정신도 아니신데 무슨 검사를 해요?
그럼 아버님께 말씀드려서 당신이 장부 검사하게 해달라고 말할까?
이가 지금 무슨 농담을 하나.
집안 분란 일어나지 않게 당신 표정 관리 잘해.
아휴, 이제 우리 형님은 잔돈 걱정은 안 하고 사시게 생겼네.
그러실 나이도 됐어. 아버님이 워낙 돈에 무서운 분이니까 형수님이 오늘날까지 큰 고생하신 거지. 어차피 이 집안의 큰 며느리 아닌가. 잔돈 걱정 벗어나실 때도 된 거야.
큰 며느리, 작은 며느리가 그렇게 틀리다 이거지?
아버지.
응, 그래.
월세 받으러 오셨어요?
채, 나는 뭐 눈만 뜨면 월세 받으러 다니는 사람이냐? 이미 받아간 거 내가 뻔히 다 알고 있다.
아니, 저는
됐어. 앉아.
예.
너 네 형한테 얘긴 다 들었지?
잘하셨어요, 아버지.
<laughs> 내가 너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었는데 그래서 섭섭했냐?
섭섭하긴요.
둘째야, 네가 큰아들 노릇까지 다 한 거 내가 알고 있다.
아이, 무슨 그런 말씀을.
그렇지만 어떡하냐, 네 형이 있는데 장부를 너한테 맡길 수 없는 이 애비의 심정을 넌 이해해 줄 수 있겠지?
그럼요.
그러면은 큰 싸움이 나.
예.
건물 명의 문제는 네 형하고 너하고 경복이하고 잘 의논해서 어떻게 운영해 나갈지를 결정을 해라. 어차피 올 봄까지는 해야 할 얘기 아니었어?
예.
은복아,
예.
내가 정신이 <laughs> 온전치 못해지면은 뭐 이런 말 할 기회도 없을까 봐 내가 하는 얘긴데, 네가 내 아들이어서 나는 늘 고맙게 생각하고 살았다.
아버지.
자식.
아버지.
응, 그래. 응. 그래. 아이고, 예.
건강하실 거예요.
뭐하나?
자요.
일어나서 건너와. 수제비 먹어.
생각 없어요.
아유, 그러지 말고 건너와. 응? 일어나, 일어나.
수제비 맛있나?
네.
많이 먹게.
많이 먹고 있어요.
너무 섭섭해하지 마.
섭섭해하긴 누가 섭섭해한다고 그러세요.
아이, 그럼요. 우리 저 작은 아버님이랑 작은 어머님은 한의원에서 나오는 돈도 있으시잖아요.
한의원은 뭐 공짜로 차렸나? 우리 그이가 안 됐어서 그래요. 아주버님 공부도 안 하시고 연애만 하고 다니실 때 머리 터지게 공부해서 한의사 된 거잖아요. 한의원에서 번 돈 사실 형님네가 우리보다 더 갖다 쓰셨잖아요. 나야 뭐 친정에서 얻어쓰고 산 인생이니까.
누가 모르나.
아휴, 그래도 큰아들이라 결국 곳간 열쇠는 큰아들 차지가 됐네. 아휴, 그러니 속이 허해서 춤바람이 나지. 나 같아도 춤바람 나겠다.
아, 저, 작은 어머니, 저 작은 아버지 춤바람 난 시점은 사실 그 이전 상황이었던 걸로 제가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그이가 통장 차지했다고 혼자 들고 쓰겠나. 여태 아우가 형한테 나눠주고 살았으니 이제 형이 아우한테 나눠주고 살아라. 아버님 그 뜻 아니시겠냐고.
얼마나 나눠주실 건데요?
얼마나 줄까?
이제까지 가져다 쓰신 돈이나 다 주세요. 억울하진 않게.
그래? 그럼 계산서 뽑아와봐.
어떻게 계산서를 뽑아요? 그때그때 적어놓고 드렸나 뭐?
걱정하지 마. 동서하고 서방님한테 고마웠던 거 안 잊어. 꼼꼼하게 잘해요. 괜히 삥땅 칠 생각하지 말고.
삥땅이라니, 하늘 같은 남편한테. 역시 말이야, 그 세입자들이 그 날 대하는 태도가 좀 달라진 것 같아.
괜히 당신 기분이 그런 거겠지. 하루아침에 무슨.
그나저나 그 강 사장 그 사람, 결국 부회장이 취임을 했다던데.
그 집구석도 내일 당장 뭔 일이 날지 알 수 없는 집안이니. 텔레비전 보니까 재벌가에서는 재산 싸움 붙으면 살벌하게 붙는 모양이던데.
에휴, 돈이 뭔지 그 없으면 없는 대로, 뭐 코딱지만큼이라도 있으면 있는 대로 형제지간에 의상하기 딱 좋지.
왜? 서방님이 뭐라고 하던가요?
아이, 은복이야 뭐라고 해.
그럼 동수가 뭐라 그랬대?
아, 재수 씨가 시골에 그 선산 팔아서 강남에 한방병원을 지어달라 그랬대.
한방병원? 한방병원이 뭐야?
아, 강남에 4층짜리 건물 지어서 통으로 한의원을 해보겠다 이거지.
그랬다고 선산을 팔아?
에휴.
이참에 박양을 집으로 데려오지 뭐. 당신 자식인 줄 알았는데 다른 데 둘 필요 없잖아.
그 말씀은...
박양도 엄마랑 한 집에 살아보고 싶지 않겠나?
여보.
여동생 하나 생겼다고 생각하고 잘 지내도록 해라.
아버지.
내가 죽어도 어차피 너 혼자서는 못한다, 민수야.
그건 그렇지만.
영민한 아이니까 너를 도와서 회사를 잘 이끌어줄 거라고 믿는다. 당신도 당신 딸이 내 집 식구가 되는 게 싫진 않겠지? 재산도 필요한 만큼은 물려줄 생각이요.